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 AutoRavrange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차량은 오프로드의 아이콘, 바로 2026년형 지프 랭글러입니다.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인 이번 모델은 오프로드 마니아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강인한 SUV를 원하는 분들에게 정말 반가운 소식이 될 것입니다. 2026 지프 랭글러는 디자인부터 달라졌습니다. 전면 그릴은 기존의 7슬롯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더욱 세련되고 날렵한 인상을 주도록 조정되었습니다. LED 주간주행등은 보다 얇고 정교하게 설계되었으며 전체적으로 더욱 모던한 외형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진정한 매력은 외형보다 내부에서 시작됩니다. 2026 랭글러는 실내 품질을 크게 향상시켜 이제는 거친 길을 달리는 차량이면서도 안락함과 첨단 기술이 공존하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실내에는 12.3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잡고 있으며 우코넥트 6 시스템을 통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아마존 알렉사 음성 명령까지 지원됩니다. 대시보드는 더욱 고급스러운 소재를 사용해 마감되었으며 전체적인 조립 품질도 확연히 개선되었습니다. 랭글러가 오프로드뿐 아니라 도시에서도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죠. 이번 2026년 형 랭글러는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가솔린 V6 엔진부터 2.0L 터보차저 엔진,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4xe 모델까지 소비자의 선택폭은 이전보다 훨씬 넓어졌습니다. 특히 4xe 모델은 전기 모드로 약 35km 주행이 가능하며 복합 연비도 향상되어 환경을 생각하는 드라이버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지프는 랭글러를 통해 지속 가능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추구하고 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프로드 성능은 여전히 랭글러의 핵심입니다. 락트랙, 락트락, 4x4 시스템, 전자식 front sway bar 분리 기능, 그리고 최대 35인치 타이어를 장착할 수 있는 설계 등은 험난한 지형에서도 차량이 완벽한 컨트롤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수심 약 85cm까지 도강이 가능하며 접근각과 이탈각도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이런 부분은 랭글러가 왜 여전히 오프로드 최강자 중 하나로 불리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2026 랭글러의 또 다른 특징은 안전 기술의 강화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대거 탑재되어 운전자는 더욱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오프로드 성능 위주로 설계되었다면 이제는 일상에서도 안심하고 탈 수 있는 패밀리 SUV로서의 면모도 함께 보여주는 셈이죠. 그리고 놓칠 수 없는 포인트, 지프는 이번 랭글러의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붕은 hardtop, soft top, 그리고 완전 전동식 power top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으며 도어 역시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운전자의 개성에 맞게 차량을 변형할 수 있다는 점은 여전히 랭글러의 큰 장점입니다. 야외 활동을 즐기거나 캠핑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요소죠. 정리하자면 2026 지프 랭글러는 클래식한 디자인과 전통적인 오프로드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디지털화된 실내, 강화된 안전 기능, 다양한 파워트레인과 환경 친화적 선택지를 통해 한층 진화한 모델입니다. 변화와 전통 사이에서 균형을 절묘하게 맞춘 이번 랭글러는 오랜 팬들에게는 반가운 업그레이드로 새로운 소비자에게는 강한 인상을 남길 만한 차량입니다. 오토 라브렌지에서는 앞으로도 이처럼 매력적인 신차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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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시면 이 내용을 더 확장해서 1000단어 이상으로 제작하거나 영상용 내레이션 스타일로 다듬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원하시나요?